예, 안녕하십니까. 미대 편입의 중심 이드 건대 본원 강사 김재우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인터뷰로 음, 학점은행제 학사 편입으로 동덕여대 미디어 디자인 그리고 덕성여대 디자인 학부를 합격한 이지은 학생 모셨습니다. 다시 축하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정말 저랑 함께 고생을 정말 많이 하셨는데 제가 그렇게 오지 말라고 했더니 진짜 안 와버리게 됐어요.
음,
처음으로 자, 편입을 어떠한 계기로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는지 한번 여쭤볼 수 있을까요?
음, 제가 전적대 얘기도 해도 되는 거죠. 전적대가 부산에 안에 있는 학교거든요.
예.
디자인과. 근데 거기에서 수업 듣는 게 좀 애초에 부산에서 이십 년, 이십 년 동안 살았는데 딱히 차이가 없을 거라고 느꼈단 말이에요. 근데 재작년에 뭐 서울 쪽에 있는 학교에 학점교류를 하면서 돌아다니다가 보니까 확실히 인프라가 다르고 저는 학교에서도 솔직히 국립대였거든요, 거기가.
음. 예.
너무 교수님이 두 분밖에 없어요, 전임 교수님이. 거기서 가르치는 것도 없고 긁고 맞다.
음.
그 배우는 내용도 투디 쪽에만 국한이 돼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다른 쪽에 편입을 해보고 좀 내부 커리큘럼이 좋은 곳을 가야겠다 싶어서 일단 편입을 시도하게 됐던 게 컸던 것 같아요.
아, 그런 음, 고민이 많았다고 합니다.
음,
사실 대부분 학생들이 그 전적 대학은 물론이고 전체적인 커리큘럼에 불만을 가지거나 아니면 어떤 문제점을 느껴서 편입을 도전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으로는 이렇게 편입을 결정하시고 나서 이제 합격까지 준비 기간은 한 얼마 정도 걸리신 건가요, 지금?
음, 합격까지요? 저는 칠월 달에 학원 와가지고 이제 한 오 개월 정도 실기를 준비했었던 것 같아요.
예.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준비를 하신 거죠.
네, 딱 일월까지.
알겠습니다. 어, 평균적인 편입 기간보다는 조금 짧은 기간을 준비하셨지만 어쨌든 이렇게 합격을 하셨기 때문에 저랑 같이 인터뷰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자, 어쨌든 지금 편입 준비를 하시면서 음, 즐거운 일만 있었던 건 아닐 텐데 뭐 어려웠었거나 이 준비를 하면서 아니면 가장 걱정됐었던 거는 어떤 게 있었는지 또 여쭤보고 싶습니다.
일단은 제가 상담 자체는 삼월 달에 다니기도 했고 편입을 생각한 지는 딱 초반에, 작년 초반에 생각했던 거거든요.
예.
근데 저는 되게 처음에는 안일하게 생각했던 게 실기 부분이었단 말이에요. 제가 실기를 고삼 때도 했었기도 했고 좀 오래 했다고 생각해가지고 상관없겠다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예.
편입은 아크릴이란 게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크릴 재료를 다루는 거가 익숙해지는 게 좀 어려웠던 것 같고 그것도 걱정이 됐었어요.
그쵸. 음.
그리고 그냥 그 이후 문제인데 아크릴을 다루고 난 다음에 이제 포스터랑 일러스트를 아크릴로 하는데 포스터 같은 부분은 글자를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못 써가지고 그 부분이랑 아니면 포스터 주제 해석 같은 거를 학원에서 좀 잘 해줘야 됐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중요했던 것 같고 걱정도 됐었던 부분도 그거고 그 이후에는 아무래도 영어 같은 거를 병행을 해야 되는데 영어 병행이 사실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 하고 싶은 학생들한테도 언급해주고 싶었던 건 영어도 열심히 해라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아, 아무래도 영어도 학교마다 다르지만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무엇보다 저도 그랬거든요.
음, 음, 음,
실기가 그 고삼 때 경험했던 거랑 사뭇 다른 느낌이긴 해요, 확실히.
예, 맞아요.
그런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음, 맞다. 같은 길이라도 약간 편입 스타일 길이도 달랐던 것 같고 소묘도 달랐던 것 같아요.
그쵸. 음, 기초 디자인 하니까 또, 아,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
<laughs>
잠깐 눈물 좀 닦겠습니다. 편집해줬지, 사나야? 음, 알고 있어. 자, 자, 이 중첩되는 질문이기는 한데 다시 한번 실기를 어떤 걸 준비했는지 간단하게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믿고 있어요. 음, 그 준비 자체는 많이 할수록 넣을 수 있는 학교가 많은 거잖아요.
네.
그래서 길이 같은 거는 원래 했었던 거니까 더 곁들여서 했고 소묘 같은 거랑 그리고 여기 와선 주로 포스터, 일러스트 두 개를 중점적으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짧은 기간에 그 오, 육 개월 짧은 기간 동안에 기초 디자인, 일러스트, 포스터, 소묘 이렇게 네
네.
뭔가 개인의
가지나 개인의 선택과, 선택과 집중에 맞물려서 학원에서도 그런 부분을 잘 정해줘서 조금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에 좀 효율적으로 실기에 좀 더 집중할 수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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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어쨌든 지금 결정하신 거는 동덕여대를 선택을 하셨고, 그 동덕여대는 일러스트가 맞죠?
에, 에, 맞아요.
일러스트로 지금 합격을 하신 거니까 다양한 실기 중에서 이 하나의 실기로 당당하게 학교를 합격하셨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이제 몇 가지 질문이 안 남았어요.
네.
간단하게 여쭤보겠습니다. 자, 이드 학원을 다니면서 아, 이런 점은 진짜 좋았다.
존중해준다는 느낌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막, 아, 되게 제가 불안해서 아, 막 패턴 받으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는데 그것보다는 오히려 너가 스스로 생각해내서 해내는 게 좋다라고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실제로 일러스트 붙은 이유도 그거였던 것 같아요.
아,
느껴져서 예.
아무래도 어, 제가 정리를 해도 괜찮을까요?
예.
아무래도 다른 학원들의 좀 패턴 중심의 실기에 비해서 조금 더 어, 자신의 역량을 살릴 수 있는 실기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게 학원의 능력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학원의 뭐지 개인의 능력을 좀 키워주는
보이죠? 이드가 이런 학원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지금 합격하신 거는 일러스트로 합격하신 게 맞으시죠?
네.
동덕여대를 일러스트로 합격을 하셨기 때문에 그 네 가지 실기를 경험을 하셨음에도, 그리고 길지 않은 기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실기를 통해서 합격하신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다 저 그리고 지금 제 촬영을 맡아주고 계시는 원장님 덕분인 것 같아요.
음.
자, 다시 한번 다 크게 박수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편입을 준비하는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 내지는 지금 어쨌든 성공을 하셨잖아요.
네.
편입에 성공을 했는데 뭐 그런 간단한 소감 같은 거 말씀해 주시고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확실히 제가 초반에 좀 안일하게 생각했던 게 실기랬잖아요. 실기 같은 게 아크릴도 시험 다니다 보니까 엄청 날고 기는 애들 많더라고요. 실기에 되게 좀 비중을 낮추지 말고 그것도 열심히 하고 다른 거, 뭐 자신이 지원하고 싶은 학교가 어디냐에 따라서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그걸 먼저 판단하고 난 다음에 그 학교가 좀 중점적으로 볼, 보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막 영어라던가 아니면 뭐 그쪽에서 실기 분야에서도 어떤 걸 중점으로 보는지 먼저 본인이 파악하고 난 다음에 선택과 집중 그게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편입이란 게.
아, 정말 뼈가 되고 살이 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음.
저 역시 굉장히 감격스럽고 다시 한번 동덕여대 그리고 덕성여대 이관왕 합격하신 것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인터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는 지금 끝나는 게 아니고 앞으로 더 많은 학생분들의 합격 후기 그리고 인터뷰가 있을 예정이니, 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 스타트.
일단 스타트는 했는데 미리 좀 논의를 해보자면 이거 뭔가 대본을 읽으면서 하면 조금 너무 티가 나니까 지금 보이나요, 원장님?
네. 맞아, 맞아, 맞아.
어, 보여, 잘 보여.
아, 이게 대본이 보이나요?
대본, 대본 보여. 대본, 대본 보이는데 잠깐만. 그러면 안 보이게 이렇게 하면 안 보여.
아, 제, 저만 들고 있을게요, 그러면. 예.
음, 대본 좀 안 보여.
같이 봐요.